세력 마음 속으로 들어가 볼 수만 있다면. 그리고 오늘 화제의 종목 엘아이에스 당연히 안 해드릴 수가 없죠. 여러분들 분명히 얘기했죠. 이게 계단식 하락이라서 하락을 이렇게 다지고 있고 이게 더 내려갈지도 모르기 때문에 잘 보면서 사라고 했어요. 그쵸? 근데 여기서 이렇게 급등 나와서 사신 분들은 어, 뭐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근데 이렇게 올렸다가 저는 또 내릴까 염려해서 말씀드린 거고요. 근데 여기서 만약 반등해서 계속 올라간다고 하면 그 다음부터 엄청난 수익권이 올 거예요. 여기까지 와야겠죠. 그쵸? 그럼 사천 원까지 잡아줘야 된다는 건데 이 부분을 잡기 위해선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 본전가를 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거래량이 의미있게 나왔지만 보세요. 여기 있는 지금 long body 음봉의 거래량이 더 많죠. 그 얘기는 뭐예요? 더 훨씬 많은 거래량이 나와야지만 얘 본전가를 챙겨줄 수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기서 지금 올라온 거는 추, 축하드려요. 근데 물려있던 사람들은 희망을 가진 거 도움이 되는데 이 아래에서 정말 오늘 산 사람들은 정말 더 축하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이렇게 올랐다고 해도 이제 뭐 있죠? fomc 해가지고 이제 금리를 영 점 이오 올릴 거냐 영 점 오영으로 올릴 거냐 문제가 있죠. 그럼 이걸 핑계로 대서 또 내리게 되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또 수익도 못 보고 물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갑자기 급등했을 땐 단타를 쳐서 빠져나오거나 그게 아니면 그냥 물려 계시면서 스스로 아래로 내려왔을 때 더 싸게 내려갈 방법을 찾으세요. 아시겠죠? 물려있는 게 나쁜 게 아니에요. 물려있는 건 나쁜 게 아니고 여러분이 그냥 조금도 못 버티고 바로 팔거나 손절하면 잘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손절하면 좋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것들이 잘못된 거예요. 왜 내가 신중하게 선택해서 기다릴 수 있는 시간을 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손절하라고 하죠? 아, 그 손절하고 나면 더 좋아지니까? 아니요. 그게 습관화가 되면 앞으로 내가 주식이 오르는 그 어떤 것도 수익을 낼 수 없어요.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마법이 무한정 반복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주식을 사던 간에 좀 참고 인내하고 사시고 몰빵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오늘 시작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드신 분은 축하드려요. 그럼 정말 잘하신 거예요. 그쵸? 그럼 분봉상 한번 볼게요. 그게 과연 쉬웠을까? 자, 보시면 이런 흐름으로 돼 있죠. 지금 보이시죠? 오늘 시작할 때 어떤 흐름이었어요? 아, 더 오히려 바닥을 찍었었네요. 그쵸? 이 얘기는 뭐예요? 누군가에게 더 큰 공포를 주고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 놓고 나서 이 공포에서 샀으면 다행인데 공포에서 못 샀기 때문에 여기 있는 사람들은 혜택이 없다가 이 정도 올라가서 여기를 아마 뚫고 나면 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예요. 전문가들 중에서. 그렇게 되면 어떡하죠? 여러분들 물릴 확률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물론 얘는 물리지 않고 수익을 어느 정도 줬죠. 근데 보세요. 여기를 뚫을 때는 급속하게 뚫었다면 여기서 요만큼 수익을 먹는 거잖아요. 그쵸? 그럼 이게 뭔 그렇게 큰 수익을 줬겠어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뚫고 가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 안 하는 거예요. 이백사십일 선 뚫고 가는 게 아니라 이 아래에서 여러분이 인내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인내할 수 있는 그런 마음 자세 돼 있습니까? 그게 안 돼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들 잘못이 아니라 수많은 미디어에서 여러분을 흔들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주변에서도 흔들겠죠. 그렇죠? 수많은 매체에서 흔들고 신문에서 흔들 거고 티비 방송 흔들고 다 흔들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음이 흔들리는 거예요. 끊임없이. 연애를 하고 있는데 일 대일로 해가지고 서로 사랑하고 이렇게 연애를 잘해야 되는데 자꾸 괜찮은 사람이 나타나서 나를 찔러. 그래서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좋은 종목은 무한정 있지만 좋지 않은 종목도 무한정 있다고 생각해야 돼요. 그러면 뭐냐? 내가 산 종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확신을 가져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 확신은 어디서 갖느냐? 바닥에서 가져야 됩니다. 절대로 뉴스가 나올 때부터 확신을 가지고 이러면 그거는 세력의 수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보에 흔들리면 안 되는 거예요. 정보는요, 팔 때쯤 되면 여러분들한테 팔라고 신호를 줘요. 그거는 이제 부자들이나 세력들은 이용을 하고요. 여러분들은 뉴스에 들어가거나 그 정보에 들어갑니다. 그 정보는요, 당신이 알았다면 이미 쓰레기 정보예요. 아시겠죠? 당신이 이미 알았다면 그건 고급 정보가 아니라 쓰레기 정보입니다. 누구나 다 안다고요. 그런 정보를 왜 알아야 되죠? 그런 거 차라리 모르는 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엘아이에스 좀 흥분을 했는데 제가 여 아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요렇게 한번 올려주는 느낌으로 갔지만 글쎄 여기서 또 올릴지는 얘 패턴을 보신다면 또 fomc 그 핑계 대면서 내릴 수 있어요. 야, 스태그플레이션인데 내려야지 이럴 수 있다는 거죠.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어떻게 주식이 상승하는지 연구했지. 거래량 분석해봤지.